여러분들 이제 저 첫 방송이고요. 이제 방송할게요, 여러분들. 갑시다, 이제 여러분들. 출발! 자, 매칭 됐고요. 자, 잠시 캐릭터 좀 고를게요. 저 캐릭터 골랐고요. 지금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직 세팅이 아직 안 됐어요. 지금 네, 거의 카운트다운 하기 직전이고 이제 갑시다, 여러분들. 출발! 여러분들 갑시다. 이제 곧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곧 있으면 시작할 것 같은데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해서 갈게요, 이거. 진짜 집중해서 이겨버릴게요, 상대방. 자, 갑시다! 지금 상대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자, 갑시다. 자, 이제 반격합니다, 여러분들! 자, 계속해서 공격하고요, 여러분들, 진짜. 야, 이거 상대방 그냥 끝났어요, 끝났어. 지금 상대팀 꼼짝 못하고 있고요. 자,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갈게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계속해서 가자, 여러분들. 지금 상대가 꼼짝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한 판 더 가도록 하죠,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이겼는데 다 우리 팀도 잘하고 상대방도 다 잘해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아슬아슬하게 이겼습니다. 이거 방심할 수가 없었어요. 이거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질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계속해서 가죠. 자, 갑시다. 계속해서 가죠. 지금 캐릭터 골라야 되는데 골라주고, 지금 우리 팀이 훨씬 유리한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완전 이겼다고 봐야 됩니다. 이거 거의 이겼어요. 이거 거의 끝나갑니다. 이거 상대방 꼼짝 못하고 죽었죠? 지금 우리 팀한테 꼼짝 못하고 당하고 있어요. 지금 상대방이. 거점 먹었고요. 자, 계속해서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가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가고요. 또 설치해주고. 아직 한 판이 더 남았어요, 여러분들. 아직 안 끝났어요. 좋습니다. 2라운드에서는 제 실력 제대로 보여드리죠. 지금 2라운드 시작되기 직전, 이제 곧 있으면 시작할 것 같은데 이번 판은 질 수가 없죠. 이겼다고 봐야 됩니다. 이거 갑니다. 갑시다! 고고!
자, 계속해서 돌격하고 설치해주고. 자, 공격 다 하고 있죠, 상대방 지금. 지금 거의 상대방 끝장났어요, 끝장났어. 지금 상대방이 꼼짝 못하고 다 하고 있죠? 이렇게 질스럽죠, 여러분들. 집중해서 가죠. 자, 계속해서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우리가 유리한 상태고 상대방은 불리한 상태. 이대로만 가면 승리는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상대방 들어오죠? 들어오죠? 갑니다. 계속 갑니다. 좋습니다. 설치해주고 계속해서 가자! 고고고! 지금 상대방 꼼짝 못하고 우리한테 지고 있습니다. 우리 팀한테. 갑니다, 지금. 지금 상대방 지금 뭐 하는 거죠, 지금? 시행착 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지금 우리가 훨씬 유리합니다. 지금 우리 팀. 궁극기 써주고. 좋습니다. 오케이! 잘하고 있고 우리 팀 다. 갑니다, 계속. 이 상태 유지하면서 갈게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말도, 아, 이거 진짜, 이거 승리가 완전 확정인데, 이거? 지금 상대방 지금 아예 거점을 차지도 못하고 있죠, 지금? 지금 상대방 꼼짝 못하고 다 오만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제가 우리 팀이 지금 이기고 있고요. 지금 상대방 저항하고 있는데 우리 팀들한테 다 꼼짝 못하고 다 하고만 있습니다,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자, 끝났고요. 오, 우리 팀 좋습니다. 5명 동시 처치. 좋고요.